리스왕이 왔어요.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리스왕 김 팀장입니다. 자, 여러분, 제가 요 뒤에 있는 차량 한번 이렇게 보이실 텐데, 제가 요 차량을 얼마 전에 저 멀리 경남 하동까지 가서 여러분께 소개를 시켰던 그런 차량이거든요. 보시다시피 신형 팰리세이드, 그것도 캘리그라피 차량을 다시 한번 여러분께 들고 왔습니다. 왜 들고 왔냐? 팀장님, 지난번에 한번 소개해 주지 않았나요? 라고 생각하시겠지만, 참 여러분, 경남 하동까지 가서 찍었는데요. 조회수가 1100뷰. 제가 야심차게 정말로 요거 이제 가서 소개를 했는데, 아이고, 이게 또 기스나면 안 되니까. 그래서 여러분께 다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이 컨텐츠를 준비했는데, 그래도 다행스럽게도 그 영상을 보시고 또 다른 이제 고객분께서 문의를 주셔가지고 또 운이 좋게 이렇게 출고하게 되었습니다. 이 차량 출고하신 우리 고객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예. 자, 제가 지난번에 한번 이 차량을 샅샅이 한번 소개시켜 드렸는데, 그때는 진짜 거의 풀옵이었어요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캘리그라피 2륜의 9인승이어서 차량가가 5,560만 원에 시작되고요. 옵션가 포함 약 5,800만 원의 차량입니다. 나는 굳이 사륜까지 필요 없다. 또 요것도 후륜 아니고 또 전륜 구동이기 때문에 사륜까지 필요 없으신 분한테는 조금 더 가격이 낮은 요 차량인데, 그래도 높은 등급은 포기 못하겠다 하시는 분한테는 딱 요 차량이 맞는 것 같습니다. 캘리그라피가 바뀌면 뭐가 좋아요? 일단 휠이 바뀌잖아요. 20인치 캘리그라피 전용 휠 들어가죠. 또 앞에 모양도 뭐 그 범퍼나 뭐 가니쉬, 뭐 몰딩 부분 이런 것들이 다 바뀌는데, 무엇보다도 이번에 제가 이 팰리세이드를 한번 출고를 해보니까 호불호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뭐냐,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는 일단 대형 세단, 카니발과 비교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었는데, 아쉬운 게 뭐였냐면 뭔가 좀 둔탁한 외관, 그리고 뭐 안에 인테리어 부분에 조금 뭐 별로인 부분, 뭐 이런 것들이었는데, 무엇보다도 카니발은 9인승이 있어가지고 뭐 부가세 혜택, 특히 이제 저는 리스 장기 렌트를 또 운영하면서 또 제가 여러분께 연결을 시켜드리면서 9인승 승합이면은 부가세 환급을 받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, 그런 거는 혜택이 없나요, 팀장님? 라고 물었을 때 이 팰리세이드는 대안이 아니었어요. 뭐 레이라는 그런 경차라든가 카니발밖에 대안이 없었는데, 이번에 이 팰리세이드에서 9인승이 나옴으로 인해서 솔직히 9명이 타기는 어려운 건 맞습니다. 여러 다른 채널에서도 보셨을 거예요. 9명이 타기는 어려워요. 하지만 어쨌든 9인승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승합으로 분류가 돼서 부가세 환급 같은 혜택이 사업자분들한테는 주어진다라는 거죠. 자, 이 차와 비교할 수 있는 게 이제 카니발인데, 이 카니발과 팰리세이드를 한번 비교해보면, 카니발은 뭔가 이제 가족, RV, 레저용 뭔가 그런 부분들이 있지만, 일상생활에서 카니발을 타고 마트를 가거나 또 누구 만나러 가거나 할 때 좀 뭔가 안 맞는 그런 느낌 물씬 났습니다. 하지만 팰리세이드 어떻습니까? 이번에 완전 디자인이 조선의 레인지로버처럼 바뀌었어요. 앞에 완전 멋있죠.
옆에 완전 박스카처럼 딱 요 가니쉬까지 들어간 부분에 번쩍번쩍한 20인치 휠에 요거 딱 타고 내리면 차량가도 거의 6천만 원에 육박하니까 아이고 이번에 차 하나 바꿨어 하면서 쫙 내릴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선사되어 있는데, 이번에 이 펠리가 그런 어떤 이 니즈, 고객분들의 니즈를 만족하면서 또 안에 인테리어는 얼마나 좋아요. 한번 와보세요. 자, 요 차량 같은 경우에는 관리가 편하게 이제 블랙 모노톤 색상을 했지만 캘리그라피 등급이기 때문에 또 좋은 가죽을 저 천연 가죽으로 또 실내 인테리어가 되어 있죠. 들어오면요, 야, 이게 그 기존의 펠리는 뭔가 막 조금 조금하고 좀 뭔가 조금 막 멋스럽지 않은 그런 부분이 있었잖아요. 이거 신형 스티어링 휠 있죠. 또 앞에 쫙 뻗어 있는 커브드 디스플레이 있죠. 다듬어진 세련된 이 실내. 그리고 요거 또, 야, 또 한번 베겨줘야지. 또 이렇게 쫙 열면 또 신형 또 키, 여기에 또 컵홀더와 뭐 충전, 요 백와트까지 또 전용, 물론 전용선을 꼽아야겠지만 100W 급속 충전까지 가능한 그런 부분들이 있고, 자, 요거를 이렇게 올리면 요 가운데 여기에 이제 한 명이 더 탈 수 있다는 건데, 솔직히 여기는 뭐 애기들 태우는 거 외에는 어려울 것 같고, 솔직히 이거는 있으나 마나한 거고, 여기에다가 두 명 타고 뒤에 세 명 타고, 그리고 맨 뒤에는 보통 접어놓죠. 그래서 실내가 캘리그라피가 되면은 아주 뭐 부들부들한 요 알칸타라 소재라든가 실내 인테리어가 아주 고급스럽게 바뀌고요. 이것도 dual wide 선루프 옵션도 이제 들어갔죠. 또 개방감을 한껏 선사해주고 빌트인 캠, 이거는 넣으셔야 됩니다. 근데 솔직히 신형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에는요, 이 뒷좌석이 굉장히 좋습니다. 지금 딱 탔을 때는 허리가 완전 꼿꼿이 세워져 있어요. 그리고 이 지금 앞에 좌석도 제가 등치가 커가지고 했는데 이게 또 전동 recline, 요 보시면은 전동 reclining이 앞에 쭉 왔다가, 야, 이게 뒤로 다시 쭉 가면 어떤 모양이냐 제가 보여드릴게요. 뒤로 가면 오, 야, 이 정도까지, 오, 와, 이만큼까지 지금 누워졌어요. 와. 그리고 캘리그라피 등급이라 여기에 보면은 또 2열에 통풍 시트, 열선 시트, 그리고 독립적인 또 에어컨 공조하는 그런 부분까지 다 나와 있고요. 넉넉합니다. 여기서 딱 누워서 하면은 안에 편하게 할 수 있고, 뭐 뭔가 하려면 팔걸이를 이렇게 딱 내리면 되고요. 진짜 9명이 다 타기는 솔직히 현실적으로 어려운 거 맞습니다. 하지만 트렁크 공간이 대박이죠. 자, 뒷모습도 일단 깔끔하게 잘 빠졌잖아요. 근데 야, 이거는 대박이 트렁크죠, 트렁크. 지금 짜잔 열리면은 라이프스타일 옵션이 들어가기 때문에 요 트렁크 깔개도 있고요.
광활합니다. 광활해. 지금 3열이 딱 폴딩이 된 상태잖아요. 엄청 깊습니다. 엄청 깊어요. 와, 이만큼까지 들어가요. 와, 이거는 뭐 차박이고 뭐 다 끝납니다. 이것도 폴딩 다 되잖아요. 뒷좌석에서도 폴딩을 다 시킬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 2열까지 폴딩을 시키면 차박 싹 가능, 캠핑 싹 가능, 레저 싹 가능하다는 겁니다. 예, 뭐 좀 오지랖을 떨었는데 뭐 그만큼 이 트렁크가 넓다는 사실이고요. 요거 또 제가 또 진행하면 여기 또 국산차지만 뭐 벤츠 우산이라든가 캐리어 이런 걸로 한번 제가 잘 채워봐 드리겠습니다. 자, 촬영일 3월 중순인 현재는 아직은 이 가솔린 2.5 가솔린 차량만 나오고 있지만 곧 있으면 바로 2.5 터보 하이브리드 차량이 이제 출시를 하죠. 와, 차량가가 다 하면 거의 7천만 원인데 물론 연비가 엄청 좋겠지만 굳이 뭐 한 7천까지 들여서 하이브리드까지 가느냐, 아니면 난 주행거리가 많지 않으니까 그냥 2.5 가솔린도 충분하다, 이렇게 한번 잘 비교해 보시고 익스클루시브, 프레스티지, 캘리그라피, 또 나중에는 또 블랙 에디션 이런 거 나오겠죠 아마도. 예, 저는 어떤 등급 어떤 차량 주문하시든 저 리스왕 김팀장이 좋은 조건, 빵빵한 서비스, 저 리스왕 팀장 믿고 한번 바로 맡겨 주십시오.